아스트랄 세계의 법칙 적용하기. 아스트랄 세계는 우리의 물리적 현실과는 완전히 다른 차원의 법칙들이 존재한다. 이 세계에서는 우리가 알고 있는 시간과 공간의 개념이 완전히 달라진다. 우리의 의식은 제한 없는 자유로움을 경험하며 육체적 제약에서 벗어나 무한한 가능성을 탐험할 수 있다. 첫째, 의식의 진동수 법칙이 가장 중요하다. 우리의 내면 상태는 직접적으로 아스트랄 세계에서의 경험에 영향을 미친다. 부정적인 감정이나 생각은 낮은 진동수를 만들어 어두운 영역으로 이끌고, 긍정적이고 순수한 의식은 더 높고 밝은 차원으로 나아가게 한다. 이는 단순한 심리적 상태가 아니라 우주적 에너지와 직접적으로 연결되는 메커니즘이다. 아스트랄 세계의 두 번째 중요한 법칙은 의도와 집중의 힘이다. 우리의 의도는 아스트랄 차원에서 실제적인 에너지 형태로 존재한다. 단순한 생각이 아니라 강력한 창조의 도구가 된다. 예를 들어 명상이나 깊은 집중을 통해 특정한 목적이나 치유의 에너지를 만들어낼 수 있다. 이는 마치 보이지 않는 차원에서 현실을 재구성하는 것과 같다. 세 번째로 중요한 법칙은 공명과 공감의 원리다. 아스트랄 세계에서는 유사한 진동수를 가진 의식들이 자연스럽게 서로를 끌어당긴다. 우리가 어떤 감정과 생각을 지속적으로 품고 있는지가 우리의 아스트랄 여정을 결정한다. 순수한 사랑, 평화, 깨달음을 추구하는 마음은 그에 상응하는 영적 영역으로 이끌어간다. 이러한 법칙들을 일상에 적용하기 위해서는 지속적인 내면 훈련이 필수적이다. 매일의 명상, 자기 성찰, 순수한 의도로 가득 찬 삶의 태도가 중요하다. 우리는 매 순간 자신의 내면 상태를 관찰하고 의식적으로 높은 진동수의 감정과 생각을 선택해야 한다. 실제 적용을 위해서는 먼저 자신의 내면을 깊이 들여다보는 연습이 필요하다. 매일 아침 명상을 통해 자신의 감정과 생각의 흐름을 관찰하고 부정적인 패턴들을 인식하고 변화시켜 나가야 한다. 이는 단순한 정신적 연습이 아니라 자신의 영적 성장을 위한 실천적 과정이다. 법칙의 이해와 적용. 아스트랄 세계는 우리가 일반적으로 인식하는 물리적 세계와는 근본적으로 다른 차원의 존재 영역이다. 이 세계는 단순히 추상적인 개념이 아니라 실제로 존재하는 에너지와 진동의 복합적인 공간이다. 우리의 의식은 이 영역과 끊임없이 상호작용하며 그 법칙들은 우리의 내면과 외면에 깊은 영향을 미친다. 먼저 아스트랄 세계의 근본적인 법칙은 의식의 진동이라는 원리에 기반한다.
각각의 존재는 고유한 에너지 진동수를 가지고 있으며 이 진동수에 따라 다른 차원과 소통하고 경험할 수 있다. 진동수가 높을수록 더 섬세하고 미묘한 에너지 영역에 접근할 수 있으며 반대로 낮은 진동수는 더 조밀하고 물질적인 차원에 머무르게 된다. 의식의 진동을 조절하기 위해서는 먼저 내면의 평화와 명상이 중요하다. 깊은 명상을 통해 우리는 자신의 내면 진동수를 높이고 아스트랄 세계와의 연결을 강화할 수 있다. 이는 단순한 기술적 접근이 아니라 영적인 성장과 직접적으로 연결된 과정이다. 영적 삶의 도전과 극복. 인간의 영적 여정은 결코 순탄하지 않다. 우리가 내면의 성장을 추구할 때 마주하는 도전들은 때로는 압도적이고 두렵게 느껴진다. 하지만 이러한 도전들은 사실 우리의 영적 성장을 위한 귀중한 기회이기도 하다. 가장 먼저 직면하는 도전은 바로 자아에 대한 두려움과 불안이다. 많은 이들이 자신의 내면을 깊이 들여다보는 것을 두려워한다. 이는 숨겨진 상처와 트라우마를 마주해야 하기 때문이다. 우리는 무의식적으로 이러한 감정들을 외면하고 억압하려 한다. 그러나 진정한 영적 성장은 바로 이러한 내면의 어둠을 직면하고 받아들이는 과정에서 시작된다. 외부 환경도 우리의 영적 여정에 큰 장애물이 된다. 현대 사회의 물질 만능주의와 끊임없는 경쟁, 그리고 표면적인 성공에 대한 집착은 우리의 내면적 성장을 방해한다. 주변 사람들의 냉소적인 시선과 비판은 영적 추구에 대한 의구심을 키운다. 이런 상황에서 자신의 길을 굳건히 유지하는 것은 쉽지 않다. 일상 속의 장애물. 우리의 영적 여정은 결코 순탄하지 않다. 매일 우리는 보이지 않는 내적 갈등과 외적 도전에 직면하게 된다. 이러한 장애물들은 단순히 우리를 방해하는 것이 아니라 사실 우리의 영적 성장을 위한 중요한 시험대라고 볼 수 있다. 첫째, 가장 흔한 장애물은 바로 두려움이다. 두려움은 마치 보이지 않는 철조망처럼 우리의 영적 성장을 제한한다. 우리는 종종 알 수 없는 것에 대한 두려움, 변화에 대한 두려움, 실패에 대한 두려움에 사로잡힌다. 이러한 두려움은 우리의 잠재력을 퇴화시키고 내면의 성장을 방해한다. 두려움을 극복하기 위해서는 무엇보다 자기 인식이 필요하다. 자신의 두려움을 직시하고 그 근원을 탐구해야 한다. 두려움은 대부분 과거의 상처나 부정적인 경험에서 비롯된다. 이를 받아들이고 인정하는 순간 우리는 그 두려움을 넘어설 수 있는 힘을 얻게 된다.
또 다른 중요한 장애물은 부정적인 사고방식이다. 우리의 마음속에 깊이 뿌리박힌 부정적인 생각의 패턴은 영적 성장을 방해하는 강력한 장벽이다. 나는 할 수 없다. 나는 부족하다. 나는 변할 수 없다. 같은 부정적인 내적 대화는 우리의 잠재력을 제한한다. 이러한 부정적 사고를 극복하기 위해서는 의식적인 노력이 필요하다. 매일 긍정적인 긍정 자기 암시를 실천해야 한다. 자신의 가치를 인정하고 성장의 가능성을 믿으며 작은 성취에도 감사하는 태도가 중요하다. 이는 단순한 긍정적 사고가 아니라 깊은 자기 수용과 사랑의 실천이다. 외부 환경 또한 우리의 영적 성장에 큰 장애물이 될 수 있다. 현대사회의 물질 만능주의, 끊임없는 경쟁, 즉각적인 만족을 추구하는 문화는 우리의 내면적 성장을 방해한다. 이러한 외부 환경에 휩쓸리지 않고 자신의 영적 길을 걷기 위해서는 명확한 가치관과 꾸준한 자기 수련이 필요하다. 명상, 자기 성찰, 꾸준한 학습은 이러한 장애물을 극복하는 핵심 도구다. 매일 최소 십오 분 이상 자신과 마주하는 시간을 가져야 한다. 이 시간을 통해 우리는 자신의 내면을 들여다보고 장애물의 본질을 이해하며 성장을 위한 구체적인 전략을 세울 수 있다. 결국 장애물은 성장의 기회다. 우리가 이를 두려워하거나 회피하지 않고 직면할 때 진정한 영적 변화가 일어난다. 장애물은 우리를 약하게 만드는 것이 아니라 더 강하고 현명한 존재로 만드는 시금석이다. 내면의 갈등 해결하기. 내면의 갈등은 인간 존재의 본질적인 부분이다. 우리 모두는 서로 다른 욕망, 가치, 감정 사이에서 끊임없는 내적 투쟁을 경험한다. 이러한 내면의 갈등은 단순히 부정적인 것이 아니라 오히려 개인의 영적 성장과 자아 발견에 중요한 계기가 될 수 있다. 내면의 갈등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먼저 자신의 감정과 생각을 있는 그대로 인정해야 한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자신의 내면에 존재하는 모순과 갈등을 부정하거나 억압하려고 한다. 하지만 이는 근본적인 해결책이 될 수 없다. 진정한 해결은 자신의 감정을 직면하고 그 감정의 뿌리와 원인을 깊이 탐구하는 데서 시작된다. 명상은 내면의 갈등을 해결하는 가장 강력한 도구 중 하나이다. 깊은 명상을 통해 우리는 자신의 내면을 객관적으로 관찰할 수 있다. 마치 제삼자의 시선으로 자신을 바라보듯 자신의 감정과 생각을 판단 없이 바라보는 연습이 중요하다. 이 과정에서 우리는 자신의 내면에 숨겨진 패턴과 트라우마를 발견하게 된다.
영적 삶의 지속 가능성. 지속 가능한 영적 삶을 추구하는 여정은 단순한 일회성 경험이 아니라 끊임없는 내적 성장과 깨달음의 과정이다. 우리가 영적 삶을 진정으로 실천하기 위해서는 일상에서 꾸준히 노력하고 자신의 내면을 깊이 들여다보아야 한다. 이는 마치 작은 씨앗을 심어 끊임없이 물주고 가꾸는 것과 같은 인내와 헌신이 필요한 작업이다. 진정한 영적 성장은 외부의 환경이나 조건에 의존하지 않고 내면의 평화와 깨달음을 추구하는 것에서 시작된다. 이를 위해서는 먼저 자신의 내면에 집중하고 자아를 깊이 이해한다. 자신의 감정, 생각, 욕망을 있는 그대로 관찰하고 수용하는 능력이 중요하다. 이러한 자기 성찰의 과정은 단순히 자신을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진정한 이해와 수용을 통해 내면의 평화를 찾아가는 여정이다. 영적 삶의 지속 가능성은 일관된 실천과 깊은 관찰에서 나온다. 매일의 명상, 자기 성찰, 내면의 평화를 추구하는 습관들이 점진적으로 우리의 의식을 변화시킨다. 이는 마치 작은 물방울이 바위를 갈아내듯 우리의 내면을 서서히 변화시키는 과정이다. 중요한 것은 이러한 실천을 단순한 의무나 규칙으로 여기지 않고 진정한 자아 발견의 기쁨으로 받아들이는 것이다. 자신의 내면에 집중하면서 동시에 외부 세계와의 조화로운 관계를 유지하는 것도 중요하다. 영적 성장은 고립된 개인의 경험이 아니라 주변 세계와 상호작용하며 이루어지는 것이다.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연민과 이해, 존중의 마음을 실천하면서 우리는 더 넓은 의식의 차원으로 나아갈 수 있다. 이는 단순히 도덕적 규범을 따르는 것이 아니라 진정으로 타인의 본질을 이해하고 사랑하는 태도에서 비롯된다. 영적 성장의 지속 가능성을 위해서는 끊임없는 학습과 탐구의 자세도 필요하다. 다양한 영적 전통, 철학, 심리학적 통찰을 열린 마음으로 배우고 이해하려는 태도가 중요하다. 고정된 신념이나 교조된 사고에서 벗어나 끊임없이 자신의 이해의 폭을 넓혀가는 것이 필요하다. 이는 마치 평생 학습자의 자세로 삶을 대하는 것과 같다. 결국 지속 가능한 영적 삶은 외부의 조건이 아니라 내면의 평화와 깨달음에 대한 진정한 열망에서 비롯된다. 이 여정은 고통스럽거나 힘든 것이 아니라 스스로를 발견하고 성장하는 놀라운 모험이다. 매 순간을 깨어있는 의식으로 살아가며 자신과 세상을 더 깊이 이해하려는 끊임없는 노력이 바로 진정한 영적 삶의 본질이다.
명상과 아스트랄 여행. 인간의 의식은 물리적 현실을 넘어서는 놀라운 잠재력을 가지고 있다. 명상은 이러한 의식의 확장을 가능하게 하는 가장 강력한 도구 중 하나로 아스트랄 여행의 관문 역할을 한다. 깊은 명상 상태에서 우리의 영혼은 육체적 제약에서 벗어나 더 넓은 차원의 경험을 할 수 있다. 아스트랄 여행을 위한 명상은 단순한 기술이 아니라 의식의 깊은 탐구 과정이다. 이는 자신이 내면을 철저히 이해하고 탐험하는 여정이기도 하다. 먼저 마음의 고요함을 확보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데, 이를 위해서는 꾸준한 연습과 집중력이 필요하다. 명상의 첫 단계는 자신의 호흡에 완전히 집중하는 것이다. 호흡은 현재의 순간으로 우리를 연결해주는 가장 직접적인 통로다. 들이마시고 내쉬는 호흡의 리듬에 집중하면서 점차 의식의 경계를 확장할 수 있다. 이 과정에서 육체적 감각들이 점차 희미해지고 더 미묘한 에너지를 감지하기 시작할 것이다. 아스트랄 여행을 위한 깊은 명상 상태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특별한 기술과 정신적 준비가 필요하다. 먼저 자신의 에너지장을 정화하고 보호하는 명상 기법을 익혀야 한다. 이는 아스트랄 세계의 부정적인 에너지로부터 자신을 방어하는 중요한 방어막 역할을 한다. 에너지 시각화 기법은 아스트랄 여행에 매우 중요하다. 자신의 영적 몸을 흰색이나 금색의 빛으로 둘러싸는 상상을 하면서 점차 의식을 확장해 간다. 이 과정에서 육체로부터 분리되는 느낌을 경험하게 될 것이다. 처음에는 약간의 두려움이 느껴질 수 있지만 이는 자연스러운 반응이며 점차 극복할 수 있다. 아스트랄 여행 중에는 완전한 평온함과 무조건적인 수용의 상태가 중요하다. 어떤 경험이 펼쳐지더라도 두려워하거나 저항하지 않고 순수한 관찰자의 자세로 바라보아야 한다. 이는 영적 여행의 가장 기본적이면서 가장 어려운 원칙이다. 연습을 통해 점차 아스트랄 여행의 깊이와 지속 시간을 늘려갈 수 있다. 중요한 것은 꾸준함과 인내다. 매일 규칙적으로 명상을 실천하면서 자신의 내면과 외면의 경계를 넓혀가는 용기를 가져야 한다. 아스트랄 여행은 단순한 기술이 아니라 영혼의 성장 과정임을 명심해야 한다.
꿈의 해석과 아스트랄 경험. 우리의 꿈은 단순한 무의식의 산물이 아니라 아스트랄 세계로 통하는 깊고 신비한 통로이다. 인간의 의식은 수면 상태에서 더욱 자유롭게 움직이며 물리적 차원의 제약에서 벗어나 다른 차원을 탐험할 수 있는 놀라운 능력을 가진다. 꿈은 우리의 영혼이 아스트랄 차원에서 겪는 실제 경험을 반영하는 중요한 메시지 전달 수단이다. 꿈을 통해 아스트랄 세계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먼저 꿈의 상징적 언어를 해독할 줄 알아야 한다. 모든 꿈의 이미지와 상황은 깊은 의미를 내포하고 있으며 단순히 무작위로 발생하는 것은 아니다. 우리 내면의 깊은 영적 지식과 연결된 메시지를 담고 있기에 섬세하게 관찰하고 해석해야 한다. 꿈 일기를 작성하는 것은 아스트랄 여행을 이해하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 중의 하나다. 잠에서 깨어나자마자 꿈의 세부 사항을 빠르게 기록해야 한다. 꿈의 감정, 색깔, 느낌, 상징, 인물 등 모든 세부 사항을 놓치지 말고 적어야 한다. 이러한 기록은 시간이 지날수록 우리의 아스트랄 여행 패턴을 이해하는 데 중요한 열쇠가 된다. 아스트랄 여행 중 경험하는 꿈은 크게 세 가지 유형으로 나눌 수 있다. 첫째, 예지몽으로 미래의 사건을 미리 보여주는 꿈이다. 둘째, 과거의 경험이나 전생의 기억을 보여주는 회귀몽이 있다. 셋째, 현재 우리의 내면 상태를 반영하는 성찰의 꿈이 있다. 이 세 가지 유형의 꿈을 구분하고 이해하는 능력은 영적 성장의 중요한 단계다. 꿈을 통한 아스트랄 세계 탐험은 단순한 취미나 흥미로운 경험이 아니라 영혼의 성장과 깨달음을 위한 심오한 여정이다. 주의 깊은 관찰과 해석, 그리고 지속적인 연습을 통해 우리는 점점 더 깊은 차원의 의식을 경험할 수 있다. 아스트랄 세계는 우리에게 끊임없이 메시지를 보내고 있으며 그 메시지를 이해할 준비가 된 이들에게만 그 신비를 열어준다. 꿈의 해석은 직관력과 논리적 사고의 균형을 필요로 한다. 때로는 꿈의 상징이 매우 개인적이고 주관적이기 때문에 하나의 보편적인 해석 방식만으로는 부족하다. 자신만의 내면의 언어를 이해하고 그 언어를 통해 꿈의 메시지를 읽어내는 능력을 키워야 한다. 이는 장시간에 걸친 꾸준한 자기 성찰과 명상을 통해 가능해진다.